저 구멍 두 개는 저 위치에 왜 뚫려 있는 걸까요? 저 두 구멍이 갖고 있는 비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묶고 있는 방식이 일반적으로 운동화끈을 묶는 방식입니다. 마지막 두 구멍을 활용하지 않은 채 묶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운동화들은 이런 방식을 통해 묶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운동화끈이 유독 긴 운동화일 경우엔 치렁치렁 너무 긴 운동화끈 때문에 바닥에 끌리기도 합니다. 뉴발란스 운동화가 대체적으로 신발끈이 깁니다. 신발끈이 너무 긴 것을 보완하기 위해 일부러 신발끈을 느슨하게 묶거나 두 번 매듭을 묶는 경우도 있습니다. 느슨하게 묶여진 운동화끈은 운동화를 신고 벗는데 편리하기도 합니다. 신고 벗기 편한 운동화 스타일을 원하거나 긴 운동화끈이 멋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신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신발끈이 너무 길어 불편하거나 이 두 구멍의 기능에 대해 알고 싶다면 앞으로 진행될 영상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묶었던 매듭을 다 풀었고요. 이제 마지막 맨 끝 구멍부터 끼웁니다. 바깥쪽으로 쭉 뽑아낸 뒤 두 번째 구멍에다 다시 끼웁니다. 두 번째 구멍에 끼운 신발끈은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여유 있게 남겨둡니다. 반대편 쪽 신발끈도 맨 마지막 구멍에 신발끈을 끼우고 두 번째 구멍 쪽으로 신발끈을 뽑아냅니다. 마찬가지로 손가락 한두 개 들어갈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 신발끈 한쪽 끝을 잡고 반대편 고리 쪽으로 끼웁니다. 했던 방식과 마찬가지로 반대편 고리 쪽에도 나머지 신발끈을 끼웁니다. 양쪽 고리에 끼워진 신발끈을 강하게 잡아당긴 후 기존에 묶던 방식대로 매듭을 묶어주면 됩니다. 운동화 마지막에 위치한 두 구멍의 비밀이 풀리는 순간입니다. 상당히 짧아진 신발끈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두 구멍까지 최대한 활용했기 때문에 도리어 신발끈이 짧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달리기를 해야 하는 상황과 같이 발과 신발이 밀착되어져야 하는 경우에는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. 다만 신발을 벗어야 할 경우엔 이렇듯 신발끈을 매번 풀어줘야 합니다. 운동화의 맨 마지막 두 구멍을 최대한 활용하다 보니 신발끈이 튼튼하게 묶여지면서 끌릴 정도로 길었던 신발끈이 도리어 짧게 느껴질 정도로 길이는 해결이 되었습니다. 다만 이 방법은 신발 벗고 신는데 불편함이 따릅니다. 또한 신발끈의 매듭이 너무 짧게 묶여서 미관상 보기 싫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두 번째 방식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신발끈을 맨 윗 구멍에서 네 번째까지만 끼워줍니다. 신발끈의 한쪽 끝을 잡아줍니다. 신발끈을 맨 끝 구멍이 아닌 두 번째 구멍에 끼워줍니다. 쭉 하고 잡아 뽑은 후 세 번째 구멍으로 다시 집어넣습니다. 세 번째 구멍에 끼운 신발끈은 동그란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. 반대편 신발끈도 두 번째 구멍에 끼워줍니다. 다시 세 번째 구멍으로 고리를 만들어 끼워주고요. 이렇듯 양쪽 두 고리가 만들어집니다. 끈의 한쪽 끝을 잡고 반대편 고리로 끼워주겠습니다. 나머지 신발끈도 반대편 고리 쪽으로 끼워줍니다. 고리에 끼워진 양쪽 신발끈을 단단히 조여맵니다. 조여진 신발끈을 우리가 평소 매던 매듭 방법으로 신발을 묶습니다. 이 방법은 맨 마지막 구멍만 활용하지 않는 방식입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발과 운동화에 어느 정도 유격이 있으며 신발 벗고 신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신발끈의 길이도 적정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이 두 구멍의 기능에 만족하시나요? 몰랐던 기능이었다면 마지막 두 구멍을 활용해 운동화끈을 다시 묶어보세요.